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영정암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번에 토끼띠입니다.
네, 토끼띠요. 아, 토끼띠 33살이요.
네.
아, 근데 작년에는 토끼띠들이 좋았네요. 작년엔 토끼띠들이 좋았는데 올해는 33살 오늘 올해 토끼띠는 작년보다는 못하겠네요. 올해는 매사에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올해 33살 토끼띠는 몸이 조금 곤곤해요. 몸이 조금 곤곤하고 뭘 한다고 그러면 안 했으면 좋겠어. 장사 같은 거는.
네.
근데 직장은 아마 열릴 거예요. 직장은 이동수도 보이고 직장은 괜찮아요. 직장은 자리는 나올 거예요. 뭐 그렇게 내가 만족한 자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자리는 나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몸은 이 근육병이라고 그러는데 이 근육들이 다 이렇게 뭉쳐서 이렇게 몸이 다 아파요. 이게. 그리고 항상 몸이 무겁고 기력이 좀 딸리는 형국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병원 가서 처방전 받으셔서 좀 자수시면 좀 나을 거예요. 그리고 잠을 좀 푹 못 주무시는 것 같으니까 저녁에 그냥 따뜻한 차라도 뭐라도 잡숴서 편안하게 좀 주무셔봐. 그러면 몸이 조금 나을 겁니다. 그리고 꿈자리 몽상이 뒤숭숭해요. 항상 꿈 꾸는 게 조금 뒤숭숭한데 뭐 그날 꿈 꿔서 누구나 다 예지력은 있을까?
네.
꿈 꿔서 꿈이 조금 안 좋다 그런 날은 조심하셔. 그냥 그 수밖에 없어요. 조심하시고 뭐 집안에 물건 들여놓는 것도 될 수 있으면 뭐 정 필요해서 사는 것 같으면 어쩔 수 없지만 뭐 사소한 것 같은 건 중요한데 이제 뭐 장롱이라든지 뭐 큰 물건 같은 거 들어오는 거는 조금 손 없는 날 9일 10일 요런 날 들여오셔. 될 수 있으면 안 필요하시면 올해는 사지 마셔. 왜냐면 그런 사소한 물건 때문에 집안 우환도 있고 또 아플 수도 있어요. 이렇게 요 점이 이제 물건으로 인해서 탈이 나면 이렇게 살이라고 그러거든요. 예, 살로 인해서 몸으로 아픈 건 차라리 중요한데 그걸 우환이 끼거나 돈줄이 딱 막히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참작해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남자분 같은 경우는 올해 수에 뭐 글쎄요, 33살이면 웬만한 사람 다 결혼하지 않았을까? 총각들도 있을까요?
요즘은 늦게 하시는 분도 많아요.
아, 그래요?
예.
결혼하신 분 같은 경우는 될 수 있으면 여자분이나 남자분이나 부부싸움 조금 자제하셔. 왜냐면 그걸 서로 상처 주니까 잘하면 공방살이 껴갖고, 공방살이 뭐냐면 혼자 있는 살이. 잘하면 이별수가 붙인다는 얘기예요. 이별수가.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싸우는 거 조금 참으셔. 남자분이 참으시든 여자분이 참으셔. 요 위만 넘어가면 잘 살 텐데 그 위 못 넘기면 또 그런 이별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고, 네, 남자분 같은 거 만약에 이제 혼자 사시는 분 같으면 뭐 인연수가 지금 있다 하면 그냥 좀 더 새겨보시고, 뭐 요새는 뭐 좀 만났다 동거생활부터 하고 뭐 혼인신고하고 그런다고 그러긴 하는데, 근데 그건 이제 본인들이 알아서 하시고, 머리는 될 수 있으면 올해는 올리지 마셔. 만약에 인연수가 있어서 머리 이제 살던 분이든 만나서 하시든지 뭐 올해는 머리를 올리는 걸 조금 피하셔요.
네. 네.
피하시고 차라리 내년이 나아요. 올해보다는. 올해는 뭐든지 움직이고 하고 뭐 하는 거 뭐 잔치 같은 게 조금 시끄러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조금 조심하시면 되고, 또 45이에요.
네.
45, 이 토끼띠는 작년에 운이 좀 그런 대로 보편적이었는데 올해도 그냥 보편적이에요. 올해 보편적인데 45에 슬슬 이제 저 나한테 뭐라 그래야 돼? 말을 그 어떻게 해야 돼? 동반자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살아가는 평생 사는 동반자도 만나지만 내가 직장생활 하든 사업을 하든 나하고 같은 저기 마음이 맞는 동반자를 만난다는 뜻이에요.
네. 네.
그래서 마음이 맞아서 사업을 같이 뭐 해보든지 그런 인연수가 또 들어와요.
동업자, 뭐, 예, 예. 네.
그러니까 그것도 괜찮아요.
음,
여자가 됐든 남자가 됐든 그런 거 괜찮고, 자꾸 여기는 먼 길 가는데 자꾸 조심하시라고 그러거든요. 남자분이든 여자분이든 자꾸 먼 길 갈기를 자꾸 피했으면 좋겠다 자꾸 그러시니까 먼 길 가는 거 좀 조심하시고, 여분들 중에 누가 이렇게 45에 이 토끼띠, 그러니까 이제 정확히 할머니가 그러는데 이 45들은 이 토끼띠 집안 진중으로 이렇게 각혈을 하거나 암호를 이렇게 가신 양반들이 많이 있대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혹시 본인들이 이제 가래가 많이 나든지 기침을 심하게 한다든지 속이 많이 아프면 얼른 병원 가셔.
네. 네. 음,
왜냐면 자꾸 유전적인 게 자꾸 있다 자꾸 그러시니까 얼른 가셔.
예.
그러면 빨리 가시면 또 그게 또 호전될 수도 있고 빨리 발견하면 어쨌든 괜찮은 거니까요.
음,
이거는 우리네가 뭐 일하라 그게 아니라 그런 분들이 많이 가셨어요. 45세 되는 이 토끼띠 양반들 저기는 성이 뭐 성을 떠나서 보편적으로 통괄적으로 따지면 고기가 프로테지가 한 70% 돼요.
네네네. 네. 예.
그렇게 가신 분들이 유전적으로, 그러니까 내가 증상이 좀 그렇다면 얼른 병원에 가셔.
음,
응?
네.
그렇게 가시면 되고, 먼 길 가시지 마시고, 또 지금 하고 있는 뭐 장사가 됐든 뭐가 됐든 그러면 장사하시는데 만약에 한다면 인테리어를 조금만 꾸미시면 좋겠어. 인테리어.
네.
하다못해 뭐 복주머니 하나 걸어놔도 인테리어니까 그것만 조금 손보시면, 그 대신 뭐 뜯고 어쩌고 하는 건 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 걸어놓는 거, 인테리어로 걸어놓는 거 그런 거 하시면 좋으시고.
예. 음. 복주머니 추천해 주시는 건가요?
아, 복주머니 좋죠. <laughs> 복돼지도 괜찮고.
어, 예.
근데 복돼지는 걸어놓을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제 걸어놓을 수 있는 게 여기는 필요하다니까.
그쵸. 아,
복주머니 위에 돼지 한 마리 올려요. 그냥 그러면 되시겠네.
그것도 이쁘다. 예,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직장 다니신 분은 올해 칭찬받을 일이 있다 그러는데, 이게 승진수가 잘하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를 자꾸 이 표창장 뭐 같은 걸 받는다는데 좋은 쪽이에요.
네.
그쪽으로. 어쨌든 칭찬받는, 상사한테 칭찬받는 그런 한 해가 돼요.
네.
직장 다니시는 분은. 그리고 뭐 짝이 없는 분들은 올해 짝 인연수도 있어요. 있는데 멀리 멀리 바로 옆에 있는데 모르시네. 먼 데서 찾지 마요. 바로 옆에 있어요. 응? 그리고 그 사람 너무 그냥 너무 친하다니까 단점만 보일 수도 있으니까, 근데 장점을 가만히 보면 괜찮은 사람들. 가까이서 보시면 올해 또 경사도 좋은 경사도 겹쳐서 들어올 수 있는 한 해도 됩니다.
좋네요. 네.
네, 그리고 이제 57이에요. 토끼띠.
네.
아유, 이 양반은 뭐 작년서부터 운이 들어와서 작년부터 생일달 지나부터 성주운에 올해 아주 57에 아주 딱 성주운 차고 들었는데, 작년서부터 그냥 금전을 만지는 형국이에요. 만지는 형국인데 피해도 조금 봤어. 봤는데 올해는 성주운이 딱 들어서서 아주 그냥 집안에 성주란 뭐냐면 집안에 그 있는 집 임자예요. 터는 텃대감이 임자고, 근데 집 임자 가게를 하든 저기 또 가게를 맞아 한다면 가게 이제 집 임자란 말이야.
예, 예.
그 텃대감집인데 성주가 발동이 돼서 집안에도 조금 옛날에 이제 성주가 이제 먹을 곡이 그거 이제 맞는데 그 금전이 조금 휘어드는 형국이다.
음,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고, 근데 남자분들은 57은 성주 바람이 있어서 바람이 조금 불어.
음,
여자 바람이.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 안 들키시게. 너무 요란하게 하시지 말고. 나 여자를 만나도 그냥 혼자 있는 분들은 그냥 요란하게 만나도 돼. 어차피 이제 성주운 들어서 인연수 주는 거니까. 근데 가정 있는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 그냥 마나님한테 그냥 얼굴 또 상처받지 마시고, 얼굴 그냥 확 할게하고 또 얼굴 펴내고 다니지 마시고, 그냥 남자분들 그냥 이 성주 바람 이렇게 바람 피는 거는 이제 재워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재워가게 이제 또 빌어드리는데, 올해는 그래도 어쨌든 운은 좋습니다.
네.
57에 57에 내가 47에 내가 뜻을 못 이뤘으면 57에 뜻을 이뤄서 뭐를 하나를 버듯한 거를 하나 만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올해 57에 과감하게 한번 해보셔봐요. 그렇다고 너무 큰 거는 하지 마시고 원래 조그만 거부터 해서 자꾸 불어나야 재미가 있지, 큰 거 해갖고 뭐 저기 한다고 돈이 왕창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성주는 야금야금 야금야금 이렇게 해서 자꾸 키워주는 게 성주인데, 그렇게 해서 올해 성주운 한번 좋은 저기로 해서 돈 좀 한번 벌어봐요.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다 69이에요.
예.
아, 69인데 이 양반들은 노년 성주도 이제 다 가고, 노년 성주 와가성주 마지막 67세에 와가성주 노년 성주가 지나가 버렸어. 근데 또 9수야 또. 아, 내년이면 후년이면 70인데 9수 잘 넘기셔야 돼. 근데 또 올해는 또 수가 안 좋아요. 그러니까 매사에 조심하셔야 돼.
음,
매사에 조심하셔야 되고 그냥 말 한마디라도 조심하셔야 돼. 나이 드셨어도 구설이야. 응?
그쵸. 예.
그러니까 말 한마디라도 조심하셔야 되고, 말조심 첫째, 또 말조심 첫째예요. 이것 때문에 괜히 나이 드신 분들 그냥 왈가불가하면 어르신들 그냥 속상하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죠? 제일 좋은 거는 그냥 나이 있으시니까 요새 복지관 있잖아요. 경로당. 거기 가서 그냥 재미나게 어울려서 노셔. 그게 구설도 없고 제일 좋아요. 그리고 이 양반들은 몸으로 지병이 있는 양반들은 조금 올해 수가 더 조금 악화되듯이 할 거고요.
네.
원래 지병이 없어도 지병이 생길 나이셔요 지금. 그러니까 매사에 몸 조심하셔야 되고, 또 뭐 이게 산 넘어 산이라고 고개 넘을 때마다 또 보고 또 보고 뒤돌아보고 하셔야 돼. 무조건 앞만 보고 가시면 안 됩니다.
음,
뒤도 돌아보셔야 돼요. 앞만 보고 간다고 내가 사고수가 없는 건 아니에요. 옆에도 보고 뒤도 보고 하셔야지 사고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사고수도 강하게 들어오고, 또 집안 진중으로 좀 시끄러운 수도 있다 그러셔요. 그리고 또 일단은 아픈 것부터 그거부터 자꾸 저기 하셔야 돼. 그리고 병원에도 검사도 받아보시고, 그리고 연양반 같은 경우는 나이가 있으시니까 누가 이제 옷 같은 거 주잖아요.
예.
이제 아유 난 이번에 작으니까 너 입어 그러고 주잖아요. 나이 드신 분은.
네. 예.
그런 옷은 받아오지 마셔.
어,
누가 나 사주는 거는 모르지만 새 거는 몰랐지만 한 번이라도 입던 거든지 그런 거는 누가 줘도 신발이갖고 뭐든지 받아오지 마셔.
음.
왜냐면 내가 9수에 수가 안 좋은데 그 사람 걸 받아오면 그 사람 안 좋은 수 내가 걷어와야 되니까 잘못하면 내가 더 안 좋아져요.
아, 그래요.
살 맞는다고 했죠. 어?
네.
그러니까 어디 가서 음식을 잡숴도 잘 잡숴야 되고, 더군다나 초상집도 대수좀 안 가셔야 돼.
음,
그러니까 초상집도 갔다 오다 이게 갔다 와서 며칠 안에서 돌아가신 양반들 거의 다 주당 맞았다 그래요. 네, 주당 맞아서 이렇게 가신 분도 있으니까 좀 강하게 그게 나오니까 조심조심 조심이 강하게 나오니까 그거 조금 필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
아, 예. 예, 예.
올해 69에 요 나이만 잘 넘기시면 그래도 한 10년은 더 사셔.
네. 아, 올해만 조심하면 되겠네.
더 사셔야지. 예, 그럼요. 그러니까 69 되시는 저기 어르신들, 어머니 아버님들 올해는 누가 흔한 뭐 좋은 거, 암만 좋은 거 줘도 받아오시지 마시고 말 조심도 하시고 차 조심도 앞뒤로 다 보고 다니셔야 돼. 잡수는 것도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 그래도 내가 있을 때가 좋은 거예요. 그래도요. 옛말 있잖아요. 개똥밭에 굴러 저승보다 이승이 낫다고. 그러니까 아홉 수 잘 넘기셔서 후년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 <laughs>